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28일 테섭에서 업로드된 46개 전직업 마스터리 코어 정리 영상입니다. 간단한 리뷰 영상이라서 직업별로 놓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피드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히어로는 Rage Uprising이 강화되면서 사냥에서 다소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펙트는 멋있게 뽑혔지만 크게 사냥의 비중이 있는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을 예정입니다. 물론 테섭이라서 퍼뎀은 볼 필요 없지만 나중에 추가로 뭔가 제대로 된 패시브라도 붙는다면 히어로 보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라면 보스에서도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팔라딘과 다크나이트도 사냥 관련해서 6차 스킬을 받게 되었습니다. 팔라딘은 Divine Charge가 범위가 개선되면서 이제야 정상인처럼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추가타도 범위가 괜찮아졌기 때문에 사냥 관련해서는 확실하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 문제는 부족한 딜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추가된 폴링 저스티스가 발동 메커니즘이 애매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피드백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크나이트도 Dark Impale이 6차 강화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사냥 주력기가 범위 개선이 되면서 사냥 관련한 개선이 많았습니다. 다크 신서신스 광역기도 같이 강화가 되었지만 보스의 유의미할지는 본섭까지 꾸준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뭔가 사냥기 추가타 강화보다는 보스기 추가타 강화가 먼저가 아닐까 싶지만 그래서 다크나이트도 약간은 애매해 보입니다. 비숍은 사냥 스킬인 빅뱅이 강화가 되면서 육성하는 재미가 추가되었습니다. 추가로 페더도 강화가 되면서 부족했던 보스딜 부분도 보충되었습니다. 다만 3주 동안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끝까지 방심은 미운입니다. 불독은 퓨어 딜러 컨셉이 강화되었습니다. Flame Haze와 Eruption이 강화가 되면서 보스 딜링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선콜은 Frozen Orb가 이쁘게 변경됐지만 아직까지는 사냥은 중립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블리자드가 강화되면서 뭔가 파이널 어택과 패시브 효과로 보스를 강화시켜주려 하는 의도가 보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딜이라서 용서해줬다는 본섭 엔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애매해 보입니다. 보마도 Uncountable Arrow와 설치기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뉴비분들은 보마 사냥을 시작할 때 Uncountable Arrow가 도움이 되겠지만 결국 잔시 같은 사출기로 사냥을 하는 보마 입장에서는 뭔가가 뭔가입니다. 설치기도 사냥에서는 도움이 되겠지만 추가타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평딜러니까 보스 주력기와 연계되는 추가타 패시브라도 붙여줬다면 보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것 같습니다. 신궁도 피어싱이 강화되면서 패시브로 보스를 살짝 강화시켜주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큰 변화는 없기 때문에 보스에서 유의미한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사냥의 비중을 두면서 패시브로 보스까지 밸런스 패치하려는 욕심을 부린 것 같은데 그런 거라면 확실하게 딸깍 데미지를 줘야 합니다. 패스파인더는 discharge 주력기가 강화됐습니다. 사출기들이 6차 강화가 될 때마다 느끼는 것인데 아마도 페파 유저는 운영진 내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페파는 보스를 할 때 블래스트랑 discharge가 한 몸이라서 단순한 사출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고려해서 퍼뎀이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주력기가 아닌 보조기로 본 것 같습니다. 모험가 도적은 잘 모르겠습니다. 나로와 섀도어는 사출기가 강화되었습니다. 퍼뎀이 오르면 다소 사냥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이건 그냥 본섭에 나올 퍼뎀에 따라서 보스랑 사냥이 달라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논하는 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듀블이 제일 불쌍합니다. 아수라를 6차로 받았기 때문에 직업 중에서 제일 쓸모가 없습니다. 딜량이 높은 것도 아니고 단순 생존기를 강화해주는 것은 아마도 듀블이라서 그런 거겠죠? 캡틴도 배틀쉽 bomber가 6차 강화가 되면서 뭔가가 뭔가입니다. 사냥과 보스 어느 쪽을 보고 하신 패치인지 전혀 감이 오지 않습니다. 아마도 보스라도 도움이 되라는 거겠죠. 바이퍼도 시서펜트가 6차 강화가 되면서 추가타를 강화시켜줬습니다. 노틸러스에도 패시브가 잔뜩 붙어있는 것을 보면 자동 벨페를 위해서 딸깍 6차 강화가 아닐까 합니다. 나로 섀도어와 비슷하게 본섭 퍼뎀이 어느 정도로 들어올지가 최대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캐슈는 종류가 많습니다. 캐논볼 바주카들이 강화가 되면서 사냥에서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니 캐논볼의 퍼뎀이 어느 정도 나오도록 패치가 된다면 보스에서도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다른 직업과 마찬가지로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부디 본섭에 올 때 거부할 수 없는 퍼뎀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스승과 제자가 사이좋게 패싱당했습니다. 로얄가드는 자주 사용하기는 하지만 그냥 소스치는 용도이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냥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소마는 설치기를 받았기 때문에 보스와 사냥에서 큰 변화는 없습니다. 20초마다 발동되는 솔루나 파워가 추가되면서 사냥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는 블레이징 익스팅션이 강화되었지만 사냥에서도 성능이 별로로 보입니다. 윈브는 트라이플링 윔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사냥 보스에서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나로 섀도어랑 비슷하게 퍼뎀이 본섭에 어떻게 들어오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만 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워도 레버넌트 배트 사출기가 강화돼서 사냥과 보스에 모두 영향이 갈 예정입니다. 하지만 나워도 결국 딸각 데미지 수정으로 운명이 갈리기 때문에 본섭까지 반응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커는 병력이 강화되면서 사냥과 보스에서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뭔가 전체적으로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거부할 수 없는 추가타나 퍼뎀을 본섭에서 받으면 좋겠습니다. 아라는 헌터즈 타겟팅이 강화됐지만 키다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드레날린 예열이 있는 친구에게 키다운 극딜기까지 추가시켜주는 것은 혹시 아란을 몰살시키려는 것일까요? 에반은 연계 스킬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에반도 본섭에 어떤 퍼뎀을 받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처럼 딸각 벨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스킬의 중요도가 변경되면 코강을 엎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좆같을 수 있습니다. 루미너스는 딸깍 패치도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 라리플의 메커니즘이 약간 무거워진 기분이라서 이펙트라든지 뭐라도 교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둠 공격 시 발동되는 추가타가 생겼지만 아직까지는 효용성이 애매합니다. 추가타로 게이지라도 빵빵 채워져야 하지만 전혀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메르는 리프 토네이도와 광역 연계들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리프 토네이도가 개선되면서 사냥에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연계 스킬들도 강화가 되었기 때문에 본섭의 퍼뎀이 어떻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보스에서 연계 중요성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팬텀은 얼티밋 드라이브가 사냥과 보스 모드로 변경되는 6차 강화가 되었습니다. 방향성은 괜찮지만 사냥 모드가 팬텀의 기동력을 생각 못한 약간의 후딜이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티밋 드라이브 보스 모드는 본섭으로 어떻게 퍼뎀이 들어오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별다른 평가가 어렵습니다. 보스 딜량이 부족했던 친구답게 본섭까지 최대한 순항을 해서 오면 좋겠습니다. 은월은 소혼장막 극딜기가 6차 강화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타수와 퍼뎀까지 정상화를 위해서 달려야 하기 때문에 다른 직업보다 더 무니 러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블래스터는 릴리즈 파일벙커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캔슬 캐릭터이기 때문에 성능도 문제지만 캔슬 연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연계가 자연스럽도록 교통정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6차 릴파벙이 스택도 많고 캔슬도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이대로 나오면 실전에서 쓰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뱀에도 주력기와 배틀킹바가 6차 강화가 되었습니다. 다만 주력기 범위가 늘어난 것이 아니면 현재는 보스에서는 유의미한 변화가 없습니다. 사신의 낫 강화라도 붙여줘야만 어느 정도 보스에서 빛을 보지 않을까 합니다. 와허는 재규어 스킬이 강화돼서 보스에서 딜적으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펙트가 화려해졌기 때문에 재규어 스킬을 쓸 때 뭔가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논도 설치 스킬이 개선되면서 사냥과 보스에서 전부 괜찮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트라이앵글 포메이션도 퍼뎀만 본섭으로 제대로 들어오면 보스에서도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개인에 따라서 코강이 안 된 경우도 있을 거라서 본섭에 들어오면 코강을 다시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메카닉도 호밍 미사일 사출기를 6차 강화를 받았습니다. 다만 다른 사출기 직업과 비슷하게 퍼뎀이 어떻게 들어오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데슬은 데몬 슬래시와 데몬 익스플로전이 강화되었습니다. 데몬 슬래시는 보스 평타라서 괜찮고 데몬 익스플로전은 사냥 주력기라서 괜찮기 때문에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데몬 슬래시가 역할이 애매해 보이기 때문에 이왕 줄 거면 화끈하게 주거나 아니면 극딜기와 시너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주나 남았으니까 데몬 슬래시가 보스를 찢어버릴 수 있도록 제대로 받도록 무니러시를 해줘야 합니다. 데벤저는 주력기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그냥 주력기 강화이기 때문에 본섭까지 퍼뎀이 온전하게 오도록 3주 무니러시가 필요하겠습니다. 카이저는 사냥 주력기가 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냥 주력기에게 핵심인 소드 스트라이크의 범위가 이상해서 이건 테섭에서 수정하고 와야 합니다. 윌 오브 소드가 사출기지만 3초 쿨이 달린 스킬이라서 퍼뎀이 뭔가 한 방이 있거나 시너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역할 자체는 무척 애매해 보입니다. 무늬만 궁수인 카이는 역시나 이번에도 이펙트 관련으로 문제가 많습니다. 다만 이펙트에 매몰되기에는 사냥 주력기의 범위부터 처형 스킬의 딜량도 중요하기 때문에 무늬 러시를 밸런스 있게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카데나도 추가타가 강화되었습니다. 추가타라서 퍼뎀 문제가 크기 때문에 이 부분도 결국 본섭에 들어올 때 딸깍으로 끝날 예정입니다. 다만 이펙트가 생각보다 이상하기 때문에 이펙트 부분도 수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엠버도 사출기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사출기라서 퍼뎀이 본섭에 어떻게 들어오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 같습니다. 터닝 드라이브와 롤링 커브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펙트가 약간 색감이 이질적이라서 기존의 스킬과 비슷하게 통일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계를 자주 하기 때문에 색감 통일이 생각보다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연계 캐릭터라서 스킬 하나가 아니라 전체적인 연계까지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유저들의 의견을 한데 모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키네는 사이킥 그랩과 사이킥 샷이 강화되었습니다. 사냥과 보스에서 전부 곁다리로 먹는 요플레 느낌이라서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이게 여름방학 때 6차로 나왔으면 전부 이런 스킬을 강화했을 것이라서 어떻게 보면 다행인 수준입니다. 이걸 여름에 배치하고 지금 material을 줬으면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지 않을까 합니다. 악마들의 판단 미스가 더 눈에 띄는 키네입니다. 아델은 오더와 트레드가 강화되었습니다. 오더는 본섭에 들어올 퍼뎀을 보고 생각해야 할 문제지만 트레드는 다릅니다. 디바이드의 강화 수준에 따라서 트레드의 효율이 달라지는 초유의 사태 때문에 6차 강화 플랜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아델의 평딜을 죽이려고 베로니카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일리움은 다들 곡소리를 내는 와중에 그래도 괜찮은 스킬을 받았습니다.
리액션이 사냥에서 도움을 주고 윙비트가 보스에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적절한 6차 강화를 받았습니다. 칼리는 보이드 러쉬를 강화시켜주면서 곁다리도 이거도 사냥 스킬이지 하면서 좋은 마음으로 주신 것 같습니다. 연계 캐릭터들은 이게 문제입니다. 헥스 스킬은 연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풀면 나중에 뭐가 풀릴지 몰라서 이걸 강화를 해야 하는지 뭐 해야 하는지 갈피를 잡을 수 없습니다. 이럴 거면 결정석도 하나씩 공개해서 깎던가 해야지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아크는 지난번에 강화된 F스킬과 다르게 이번에는 스펙터 스킬이 강화됐습니다. 연계 캐릭터라서 꼼꼼하게 전체 밸런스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칼리랑 다르게 연계 스킬이 비교적 한꺼번에 나왔기 때문에 무늬를 넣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호영은 이펙트 맛집이었지만 이번에는 좀 슴슴합니다. 특히 보스 주력기인 토파류지의 딜량이 뭐를 기준으로 했는지 궁금할 정도로 아쉽기 때문에 본섭까지 호영을 위해서 싸워야 할 것 같습니다. 천지인이 전부 연계로 추가된 것은 칼리처럼 사원의 조각을 안 찾아도 돼서 편하지만 여러모로 본섭의 딜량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라라는 보스와 사냥에서 모두 활용되는 분출 스킬이 강화가 되었기 때문에 호영보다는 상황이 나은 편입니다. 그래도 다들 정신 차리고 호영 말고 주변을 살피면서 제대로 된 딜로 들어오도록 무늬러시를 지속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강줄기를 타면서 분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진짜 오류이기를 빌어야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온 스킬 리뷰입니다. 안 터진 곳이 없지만 원래 태섭 때 터지는 것이 좋기 때문에 3주 동안 계속해서 무늬러시를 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